연수구 송도국제에서 열린 아이씨엘씨가 사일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 폐회식에선 아이씨엘씨의 결과물인 연수선언문이 채택됐는데요. 포스트 코로나 위기 대응을 위한 건강교육, 도시 회복 방안 등이 담겼습니다. 연수구는 아이씨엘씨와 같은 국제 행사를 인구 사십만의 기초단체가 성공적으로 개최한 것을 최대 성과로 보고 이를 지역사회와 공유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일간 대장정을 마무리하는 아이씨엘씨 폐회식 현장. 제오 차 아이씨엘씨의 결과물이라고도 할 수 있는 연수선언문이 채택됐습니다. 연수선언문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위기 대응을 위한 건강교육과 시민 삶의 질, 도시가 회복할 수 있는 방안을 비롯한 스물여덟 개 조항이 담겼습니다. 연수구는 이번 연수선언이 지속가능한 교육 발전의 새로운 모델로 평가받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훌륭한 내용들을 담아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함께 엮어진 이 소중한 인연은 우리 가슴 속에나마 전 지구를 돌아 평생 우리 사랑하는 시민들을 위해서 우리는 지혜를 갖고 행동할 것입니다.
연수구는 아이씨엘씨의 성공적인 유치와 함께 아이씨엘씨 준비 과정에서 개최한 아시아태평양 학습도시연맹 창립총회를 의미 있는 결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에이피엘씨는 이번 아이씨엘씨에서 역사적인 첫 회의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연수구는 이번 국제행사를 개최한 성과를 기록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자체 설문조사와 함께 객관성이 담보된 각종 평가회를 개최하고 백서 발간도 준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행사를 통해 얻은 세계 평생학습 중심 도시로의 국제적 위상과 함께 케이바이오 랩허브 도시의 입지도 넓혀나가겠다는 입장입니다. NIB뉴스 이하영입니다.